어르신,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허름한 점퍼를 입은 노인이 대형마트 고객센터 앞에 섰습니다. 토요일 오후 서울 외곽의 대형마트는 사람들로 북적거렸어요. 낡은 베이지색 점퍼에 모자를 눌러쓴 노인이 오래된 장바구니를 꼭 쥔 채 주변을 두리번거렸습니다. 직원 몇 명의 시선이 스쳐 지나갔지만 누구도 먼저 다가가지 않았어요. 고객센터 직원 이소진이 노인을 발견했습니다. 점심도 제대로 못 먹은 얼굴이었지만 서둘러 창구 밖으로 나와 노인에게 다가가 팔을 살짝 받쳐주고 의자부터 권했습니다. 노인은 영수증도 없고 날짜도 애매한 물건 교환을 부탁하며 몇 번씩 말을 바꿨어요. 설명도 들쭉날쭉이었습니다. 주변 손님들 표정에는 또 까다로운 손님인가 하는 기색이 비쳤어요. 하지만 이소진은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작은 메모장과 계산기를 꺼내 노인의 말을 하나씩 차분히 정리해 보기 시작했어요. 점장은 멀리서 눈살을 찌푸리며 시계를 봤습니다. 다른 직원들도 빨리 처리하라는 눈빛을 보냈어요. 하지만 이소진은 노인의 체면을 세워주면서도 마트 규정 안에서 최대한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찾으며 끝까지 자리를 지켰습니다. 이소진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천천히 물었습니다. 어느 요일에 오셨는지, 비가 왔는지, 특별한 행사가 있었는지. 노인의 기억을 조금씩 끌어내면서 단서를 찾아갔어요. 결국 이틀 전 수요일 행사 상품이었다는 것을 알아내고 교환 가능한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노인의 얼굴에 안도의 표정이 번졌어요. 이날 허름한 노인과 이소진의 첫 만남은 단순한 교환 업무 이상의 뜻밖의 시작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노인은 단순한 손님이 아니었어요. 다음 날 아침 서울 한복판 유통그룹 본사 집무실에서 정해준 회장이 매출 보고서를 넘기고 있었습니다. 국내 굴지의 유통그룹 회장인 정해준은 숫자는 좋았지만 시선은 종이밖 어딘가에 머물러 있었어요. 문이 열리고 둘째 아들 정도윤이 들어왔습니다. 정도윤은 조심스럽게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고 말했어요. 이름은 이소진, 해당 마트 지점 고객센터 직원.
고아원 출신이고 동생 대학 등록금을 벌기 위해 낮에는 마트, 밤에는 온라인 강의를 듣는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정혜준은 표정부터 굳어졌어요. 정혜준은 젊은 시절 시골 잡화점을 운영하던 첫사랑을 집안 반대로 떠나보냈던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가문의 체면이라는 말에 밀려 사랑을 포기했고 그 후로 사업만 바라보며 살아왔어요. 정혜준은 정도윤에게 사람 좋다고 다 되는 것이 아니다라며 차갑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밤에 집으로 돌아와 혼자 식탁에 앉았을 때 어제 마트에서 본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허름한 노인 차림의 자신과 고객센터 너머에서 바쁜 와중에도 노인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던 젊은 직원의 얼굴이 겹쳐 보였어요. 정혜준은 결국 결심했습니다. 서류 말고 직접 눈으로 보자며 낡은 점퍼와 해진 운동화를 꺼내 옛날 현장 근무하던 시절의 옷차림으로 마트에 나가기로 했어요. 며칠 뒤 비가 흩날리는 평일 오후였습니다. 낡은 점퍼를 입은 허름한 노인 차림의 정혜준이 번호표를 뽑고 조용히 기다렸습니다. 순번이 되어 이소진 창구에 앉게 된 정혜준은 일부러 자꾸 내용을 번복하는 손님 역할을 했어요. 포인트를 현금으로 받고 싶다, 상품권으로 바꾸면 안 되냐 같은 애매한 요구를 천천히 늘어놓았습니다. 하지만 이소진은 규정을 넘어서지 않으면서도 노인이 자존심 상하지 않도록 단어를 골라가며 하나씩 설명했어요. 포인트와 적립, 환불 규정을 종이에 직접 큰 글씨로 적었습니다. 그리고 노인이 다음에도 혼자 처리할 수 있도록 흐름을 간단히 그려주었어요. 정혜준은 이소진이 혼자 오시는 노인 손님들 자주 물어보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리스트를 만드는 모습을 봤습니다. 이소진이 얼마나 많은 노인 손님들을 만났고 얼마나 세심하게 그들을 돌봤는지 알 수 있었어요. 마트를 나서는 길 정혜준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첫인상은 나쁘지 않다. 하지만 이 정도로는 부족하다. 정혜준은 두 번째 시험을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며칠 뒤 갑작스러운 폭우로 마트 안은 혼잡했습니다. 시식 행사와 할인 이벤트가 겹친 날이라 계산대 줄이 길게 늘어섰고 고객센터에도 문의가 쏟아졌어요.
이 와중에 손에 작은 봉투를 들고 있던 할머니가 봉투를 잃어버렸다고 울상이 돼서 고객센터로 왔습니다. 진료비와 손자의 학원비가 함께 들어 있었다는 말에 주변 공기가 순간 가라앉았어요. 이소진은 이미 점심시간을 놓친 상태였지만 할머니를 의자에 앉히고 폭우로 미끄러운 바닥부터 확인하자며 동료에게 안내를 부탁했습니다. 메모장을 펼쳐 현금 결제 고객 마이너스 봉투 사용 항목을 찾아봤어요. 계산대 직원에게 방금 지나간 손님들의 결제 시간을 물어보며 메모장에 적힌 시간대와 대조했습니다. 과일 코너를 지나 채소 코너로, 다시 생활용품 코너로. 이소진은 바닥을 유심히 살피며 걸었어요. 결국 계산대 옆 구석, 장바구니 아래에서 젖은 봉투를 찾아냈습니다. 봉투는 빗물에 조금 젖었지만 안에 든 돈은 무사했어요. 멀찍이서 지켜보던 정혜준은 기억력과 메모로 숫자를 맞추는 사람이 아니라 숫자로 사람의 숨을 잇는 사람이라는 느낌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정혜준은 여전히 마음속에서 스스로를 다독였어요. 그래도 가정은 또 다르다. 며느리는 평생 가족이다. 정혜준은 세 번째 시험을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은 어느 오전, 지점에 본사 VIP 고객이 방문한다는 공지가 떨어졌습니다. 점장 박태수는 직원들을 모아놓고 오늘은 어떤 민원도 길게 끌지 말고 VIP 응대에 집중하라고 말했어요. 같은 시각 이소진의 수첩에는 이미 적혀 있었습니다. 오전 10시 마이너스 매달 상담 오는 김정자 할머니 카드 해지 상담이라고요. 이소진은 지난 2달 동안 할머니와 천천히 이야기를 나누며 카드 해지 절차를 단계별로 설명해 왔어요. 박태수는 그런 상담은 다음으로 미루고 오늘은 VIP부터 보라고 지시했지만 이소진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이미 약속을 몇 번이나 미뤘고 오늘은 꼭 마무리하기로 한 날이라고요. 결국 박태수는 얼굴을 굳히며 말했습니다.
오늘 VIP를 맡으면 다음 인사고과에 반영하겠다고요. 이소진은 잠깐 망설였어요. 인사고과, 승진, 보너스. 하지만 이소진은 결심했습니다. VIP 응대를 다른 직원에게 넘기고 예약해둔 김정자 할머니부터 먼저 맞이했어요. 약속을 어기지 않는 것이 신뢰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정혜준은 계산대 줄 뒤에서 이소진이 할머니에게 자리를 안내하고 카드 해지 과정을 천천히 설명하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할머니는 이해가 느렸고 같은 질문을 몇 번씩 반복했어요. 하지만 이소진은 조금도 귀찮은 표정을 짓지 않았습니다. 정혜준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 사람은 숫자를 위해 사람을 줄 세우지 않는구나. 정혜준의 마음 한쪽이 분명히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결산을 앞둔 날, 본사에서 내려온 실적표에 이번 달 이 지점의 행사 수익률이 조금 모자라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어요. 그중 행사 상품 한 건의 계산 오류로 인한 손실이 크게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점장 박태수는 그 실수를 고객센터에서 단가를 잘못 입력했다고 넘기며 서류 맨 아래에 이소진 이름을 적어 넣으려 했어요. 이소진은 로그를 확인해 봤지만 행사 단가 입력 권한은 점장에게만 있었습니다. 박태수는 잘 모른 채 넘어가 주면 다음 달에는 편하게 해줄 것이라며 이소진에게 서명을 요구했어요. 이소진은 한참 서류를 바라봤습니다. 펜을 들었다가 내려놓았다가를 반복했어요. 서명을 하면 편해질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건 거짓이었어요. 결국 이소진은 복도 창가에서 깊게 숨을 골랐습니다. 창밖으로 비가 내리고 있었어요. 이소진은 생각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할까? 하지만 곧 고개를 저었어요. 편하게 사는 것보다 떳떳하게 사는 게 더 중요했습니다. 이때 우연히 마트에 들른 정혜준이 사무실 안 장면 일부를 유리창 너머로 보게 됐습니다. 점장이 이소진을 압박하는 모습. 정혜준은 노인 손님이 아니라 그룹 회장으로서 이 지점의 사람과 분위기를 눈여겨보게 되는 계기를 맞았어요. 며칠 뒤 오전 검은색 승용차 한 대가 마트 앞에 멈춰섰습니다. 정혜준은 이번에는 정장 차림, 본사 회장 이름이 적힌 명함을 들고 지점장실로 들어갔어요.
직원들에게는 본사에서 중요한 분이 내려왔다는 말이 돌아갔고 점장 박태수는 허둥지둥 넥타이를 고쳐 매며 인사를 준비했습니다. 정혜준은 회의실에 앉아 조용한 목소리로 묻기 시작했습니다. 이 지점에서 고객 민원은 어떻게 처리하나요? 잠시 뒤 정혜준은 지난 한 달 동안 자신이 노인 차림으로 3번 방문했던 사실을 담담히 꺼냈습니다. 회의실의 공기가 순간 얼어붙었어요. 첫 번째는 물건 교환을 부탁했을 때였습니다. 어떤 직원은 귀찮아했지만 한 직원은 끝까지 도와주더군요. 두 번째는 폭우가 쏟아지던 날이었습니다. 할머니가 봉투를 잃어버렸을 때 그 직원은 점심도 거르고 봉투를 찾아주었습니다. 세 번째는 VIP 고객이 온다는 날이었습니다. 점장님은 그 직원에게 예약된 상담을 미루고 VIP를 맡으라고 했죠. 하지만 그 직원은 약속을 지켰습니다. 박태수는 할 말을 잃었어요. 정혜준은 말을 이었습니다. 그 직원의 이름은 이소진입니다. 저 직원은 숫자를 위해 사람을 줄 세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점장님, 지난달 행사 상품 단가 오류건, 그건 누구의 실수였습니까? 박태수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제 실수였습니다. 정혜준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소진 직원에게 책임을 떠넘기려 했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시스템 로그를 확인했습니다. 후에 박태수는 고객센터 앞에서 직원들 앞에 섰습니다. 행사단가 오류와 관련된 책임이 저에게 있었습니다. 이소진 씨에게 억울한 일을 시키려 했습니다. 공식적으로 사과드립니다. 이소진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마음이 복잡했어요. 허름한 노인 손님이 사실 회장이었다는 사실에 머리가 잠시 멍해졌습니다. 그날 저녁 이소진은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정도윤에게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소진아, 이번 주 토요일에 우리 부모님 뵐 수 있을까? 이소진은 아직 정해준 회장이 예비 시아버지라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응, 좋아. 긴장되긴 하지만. 토요일 저녁이 왔습니다.
한남동의 작은 레스토랑 프라이빗룸 앞에서 단정한 원피스를 입은 이소진은 문 앞에서 손을 꼭 쥐고 서 있었어요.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문이 열리고 부드러운 조명 아래 정해준이 서서히 돌아섰습니다. 정장을 입은 정해준의 얼굴을 본 순간 이소진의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고객센터 앞에서 의자를 권했던 허름한 노인, 봉투를 찾고 난 뒤 고개 숙여 인사하던 노인. 그 모든 모습이 한꺼번에 떠올랐습니다. 어서 오세요. 정해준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이소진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다리가 떨렸어요. 정도윤이 이소진의 손을 잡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자리에 앉자 정해준은 상석에서 일어나 테이블 위에 놓여있던 작은 물건 하나를 들어 올려 보여줬습니다. 그것은 며칠 전 고객센터에 남겨두고 간 큰 글씨로 적힌 안심 안내 카드와 이소진의 메모장 한 장 복사본이었습니다. 정해준은 조용하게 말했습니다. 이 카드와 메모 덕분에 나 같은 노인도 마트가 덜 두렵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이라면 우리 집 밥상을 지켜줄 수 있겠다고 느꼈습니다. 이소진의 눈에 눈물이 맺히기 시작했어요. 그저 고개를 숙였다가 천천히 들어 정해준과 정도윤의 시선을 차례로 바라봤습니다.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지만 그건 슬픈 눈물이 아니었어요. 안도의 눈물이었습니다. 정해준은 자리에서 일어나 이소진 앞에 한 걸음 더 다가가 두 손을 내밀었습니다. 이소진은 떨리는 손으로 정해준의 손을 잡았어요. 이소진, 앞으로 많이 배우고 싶습니다. 가족끼리는 서로를 시험하는 대신 믿는 법을 배워야 한다고 이제야 깨닫게 해줘서 고맙습니다. 정해준의 부인도 일어나 이소진의 손을 잡았어요. 우리 딸 환영합니다. 레스토랑 창밖으로는 봄비가 잔잔히 내렸습니다. 빗소리가 창문을 두드렸어요. 유리창에 비친 세 사람의 모습은 꼭 오래된 가족사진처럼 조용히 어우러져 있었습니다. 식사가 시작됐어요. 정해준은 이소진에게 음식을 권하며 말했습니다. 천천히 드세요. 오늘은 편하게 있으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정해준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회장님이 아니라 아버님이라고 불러야죠. 아직은 어색해서요. 천천히 익숙해지면 됩니다. 급할 것 없어요. 식사를 마치고 정혜준은 이소진에게 작은 상자 하나를 건넸습니다. 이건 우리 집안의 작은 전통입니다. 며느리를 처음 맞이할 때 드리는 거예요. 상자 안에는 아름다운 비녀 하나가 들어 있었어요. 이건 제가 아내에게 받았던 거예요. 이제 당신이 물려받으세요. 이소진의 눈에 다시 눈물이 맺혔어요. 이렇게 귀한 걸 제가 받아도 될까요? 당신은 받을 자격이 충분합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가는 버스 안에서 이소진은 가방 속에 넣어둔 낡은 계산기와 메모장을 한번 쓰다듬어 봤습니다. 그리고 작게 웃었어요. 이소진은 생각했습니다. 나는 숫자를 세던 손으로 이제 새로운 식구들의 마음을 조금씩 세어나갈 준비를 하고 있구나. 가방 속 비녀 상자를 만지며 이소진은 미소를 지었어요. 앞으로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지만 이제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정도윤이 문자를 보냈어요. 오늘 고생했어. 부모님이 너무 좋아하셨어. 사랑해. 이소진은 답장을 보냈습니다. 나도 사랑해. 좋은 가족을 만나게 해줘서 고마워. 레스토랑에 남은 정혜준 부부는 창밖을 바라보며 앉아 있었어요. 좋은 며느리를 얻게 됐소. 당신이 직접 시험까지 하더니 결국 마음에 드는 사람을 찾았네요. 시험이 아니었소. 확인이었지. 우리 아들이 좋은 사람을 선택했다는 것을. 이제 우리도 좋은 시부모가 되어야죠. 그래야지. 이소진이 가르쳐 준 것처럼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가족이 되어야지. 세 사람의 어깨선과 식탁 위에 놓인 따뜻한 접시들, 그리고 창밖으로 번지던 봄비가 조용히 그날의 마음을 대신 말해주며 이야기가 끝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